하나씩 들고 있고 뒤에 크레파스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느브갓네살 왕을 통해서 내 자신을 발견하게 되고 그리고 병의 완치로 가는 길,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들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패닉 탈출이라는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혹시 패닉 탈출 유튜브가 검색이 잘 안되면 남해 빛의 힐링센터 이렇게 검색하시면 검색이 잘 되리라 믿습니다. 빛의 힐링센터는 비우고 채우면 몸과 마음이 회복된다, 이런 취지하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빛의 힐링센터에서는 공황, 불안증, 우울증, 불면증, 강박증 이 5가지 질환에 대해서 내가 완치된 경험을 바탕으로 유튜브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다시피 저는 1997년도에 공황장애가 발병하고 2008년도에 완치가 되었습니다. 만 10년이고 햇수로 11년째 되는 해에 약 한 달 만에 이 병이 완치가 되면서 발병의 원인과 완치로 가는 길에 대해서 저는 잘 이해를 하고 있고 그걸 경험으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1993년도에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97년도에 공황장애가 발병했으니까 결혼을 하고 약 4년 만에 이 공황장애 때문에 그 이후로 10년 동안 정말 <laughs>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결혼을 할 당시에 제 아내와 결혼생활, 신혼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제 아내가 처녀 때에 결혼하기 전에 고생을 이렇게 많이 한 것을 알게 됐습니다. 제 장인 어른께서는 술을 많이 드셔가지고 정말 술에 찌들려서 시골에서 사셨고, 또 아내 말에 의하면 어떤 데 폭군으로 그 스트레스를 풀기 위한 폭군으로 변하기도 했다는 이야기 들으면서 참 어렵게 컸구나. 저도 저희 아버지께서 술을 많이 드셔가지고 고생도 했습니다만 저희 아버지는 제가 아들이고 또 이렇게 폭군으로 <laughs> 하지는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술을 혼자서 많이 드셔서 그렇지 주변 사람을 그렇게 괴롭히지는 않았는데 아내 말을 들어보니까 그 아버지께서 술을 많이 과다하게 드시고 이런 자기 어머니가 다 하고 그러다 보니까 생활이 어렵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제 아내가 저하고 결혼을 했는데 이 남은 인생은 내가 책임을 져줘야 되겠다. 여러분 좀 좋은 생각이잖아요. 그리고 내가 이 아내가 내가 나중에 60이나 70 됐을 때 당신을 만나서 정말 행복했다. 그런 이야기도 듣고 싶고, 아무튼 저는 결혼하고 난 뒤에 그전에는 제가 책임질 수 없었지만 결혼을 했으니까 내가 아내를 행복하게, 그리고 우리 가정이 행복했으면 좋겠다. 그 주체가 내가 주도가 돼서 이렇게 행복함을 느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사는데 97년도에 공황장애가 발병했단 말입니다. 저는 아내가 남해군 보건소에 공무원으로 이렇게 직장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도 이제 맞벌이를 이렇게 하는 상태였는데, 그때 공무원의 월급이 한 달에 약 50만 원 정도 이렇게 받았단 말입니다. 저는 이제 토목기술자다 보니까 아내 월급의 한 3배 정도는 받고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직장 생활을 같이 하다 보니까 직장이라는 게, 공무원이라는 것이 어떤 조직이라는 것이 그렇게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또 피곤함도 몇 차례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내가 내 일을 뒷바라지하고 내가 주도가 돼서 이렇게 가정생활이 됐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첫 아이가 태어나면서 출산 휴가를 내게 되었습니다. 출산 휴가를 내가 갖고 있는 동안에 내 마음에서 이참 저참 해서 이제 맞벌이를 하다 보면 이제 아이에게도 좀 소홀할 수 있으니 당신은 육아와 또 내가 직장생활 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된다면 내가 월급이 우리 먹고 사는 데 크게 지장이 없으니 직장의 피곤함, 스트레스도 받지 않고 내가 이렇게 벌어주는 돈을 우리가 먹고 살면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내한테 그런 이야기를 했더니 아내도 흔쾌히 동의를 했습니다. 그럼 제가 제 능력으로 제 버는 만큼 또 우리 가족이 행복하게, 또 내가 아내를 행복하게 해줘야 되겠다, 이제 그렇게 살고 있었는데 97년도에 4년 있다가 이 공황장애 발병하면서 우리 가정이 정말 풍지박산이 났단 말입니다. 나도 이제 직장 생활을 못하고 아내는 다니는 직장을 그만뒀으니까 다시 공무원 하려면 시험을 쳐서 가야 되니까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는 또 곧 나는 내 병이 나을 거라고 감기가 걸렸듯이 보름이고 뭐 한 20일 한 달 안에 내 병이 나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뭐 1년, 2년, 3년, 4년 시간은 계속 가는데 이 병이 낫지를 않고 계속 더 중해져 갖고 이제 경제적인 상황은 어려워가고 이제 그렇게 했단 말입니다. 근데 이제 어떻습니까? 내가 처음에 내 아내를 행복하게 내가 해줘야 되겠다는 그 말하고 생각하고 마음하고는 정반대로, 현실은 정반대로 계속 가니까 내 마음에서 내 병도 문제지만은 내가 우리 아내를 행복하게 해줄 수 없다고 없고 오히려 나를 만나서 또 불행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이중 삼중으로 내 마음에 짓눌림이 있었단 말입니다. 제가 지금 사진 한 장을 들고 있는데 <laughs> 여러분 보실랍니까? 이 사진 보십니까? 제 아이 두 딸의 사진입니다. 지금 이때 나이가 4살, 5살 정도 됐을 텐데 이 아이들이 이렇게 될 때 내가 직장 생활을 못하고 집에 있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웠단 말입니다. 이 아이가 들고 있는 사진이 스케치북 하나씩 들고 있고 뒤에 크레용을 들고 있는데, 내가 이제 이 시골 바닥에 있다 보니까 내가 몸이 아프니까 먼저 다니는 회사에서 우리 가정이 어려운 걸 알고 자기 그 회사 체육대회가 있었는데 나를 꼭 오라 하는 겁니다. 선물을 많이 준비했다고. 나는 진짜 그 사람이 모여 있는데 내가 어렵고 형편이 어려우니까 그 많이 모인 곳에 가기 싫은데 굳이 와서 이렇게 많은 선물을 나를 위해서 준비했으니까 가지고 가라고. 이제 그렇게 그냥 디제로 도와주면 될 건데 요새 세상이 어찌 된 게 꼭 이렇게 많은 사람 앞에서 <laughs> 도와주는 것을 이렇게 표시를 내고 싶었는지 꼭 오라 하길래 그래 갔습니다. 나도 그 회사에 오랫동안 이렇게 있었기 때문에 갔는데, 그날 우리 아이들 뭐 공책, 또 스케치북, 크레용, 아이들 필요한 많은 용품들을 한가득 싸놓고 많이 줬습니다. 내가 그걸 봤는데 한편으로는 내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참 감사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이 나이 때는 아이들이 한참 벽에 낚시도 하고 막 걸리는 대로 막 벽에 쓸 때인데, 내가 집에 있던 시간이 오래다 보니까 절대 벽에 낙서를 못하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 막 하고 싶은데 내가 너 이렇게 스케치북이라 사주면서 그림을 이렇게 여기다 그리라고 해야 되는데, 그 스케치북 하나 사주는 것도 내가 생각을 많이 해서 사줘야 되는 그런 형편이다 보니까 참 사주지를 못했는데, 회사에서 스케치북을 막 몇 건 주니까 너무 고맙기도 하고, 근데 내가 아이들도 내가 행복하게 해줘야 되는데 행복하게 해주지도 못할 뿐더러 아내에게도 나를 만나서 행복하게 내가 해줘야 되겠다, 나를 만나서 행복했다, 그런 이야기를 듣고 싶은데 형편은 정반대로 계속 가니까 내 마음이 이중삼중으로 어렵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나는 마치 이 공황, 불안, 우울, 불면, 강박증이 꼭 그 외과 수술하듯이, 여러분 수술실에 들어가게 되면 의사들이 다 펼쳐놓게 하는 게 아니라 수술포를 딱 덮어가지고 그 자기가 수술한 부위만 이렇게 개방을 시켜서 그 부위만 이렇게 수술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필요한 수술만 하고 수술 바늘을 시키어서 이렇게 퇴원을 시키는데, 나도 이 병이 걸렸는데 이 병만 외과 의사가 수술하듯이 이 공황, 불안, 우울, 불면증만 외과 수술하듯이 딱 이렇게 떼내고 건강하게 살고 싶은데 이게 나하고 일치가 돼가지고 절대 이 병이 안 떨어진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치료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현대의학의 지금 약물 치료는 원인 치료가 아니고 대부분이 증상 치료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방에 곰팡이가 쓸면 그 곰팡이가 왜 쓰는지 원인을 찾아서 원인을 제거하는 게 아니고 그 곰팡이만 계속 닦아내고 있단 말입니다. 날씨가 습하면 곰팡이가 많이 피면 계속 좀 부지런하게 닦아내고, 이제 그렇게 하니까 계속해서 그 곰팡이는 계속해서 생겨나니까 그 방에 대해서 계속 이제 닦아야 되는데, 그 원인이 뭐냐 하면 2층에서 물이 새 내려와 가지고 습기가 차서 곰팡이를 쓰니까 이 곰팡이를 없애려면 그 곰팡이 쓴 부분을 쓸고 닦아야 되는 게 아니라 2층에 물 새는 것을 차단시키면 자동적으로 1층은 뽀송뽀송하게 곰팡이 안 피는데 2층에 있는 물은 차단시키지 않고 곰팡이만 계속 닦으면 평생 동안 해야 되지 않습니까? 내가 먹고 있던 10년 동안에 먹고 있던 공황장애, 신경안정제, 항우울증제 약이 곰팡이를 닦는 것과 같은 행위를, 그 짓을 계속해서 10년 동안 하고 있었단 말입니다. 나는 이걸 계속 먹으면서 이것이 완치되는 약이 아니고 증상을 완화시키는 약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 다음 단계 병을 완치하는 약을 만나지를 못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는 그 약을 먹으면서 계속 안정화하는, 곰팡이를 계속 생길 때마다 닦아야 되는, 불안하고 우울할 때마다 그 약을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에 놓여 있었단 말입니다. 이 병의 원인을 제거하지 못했어요. 그러면 그 병에 갇혀서 있는데, 내가 처음에 결혼하면서 아내를 행복하게 해줘야지, 우리 아이들이, 내 아이들은 내가, 우리 가족은 내가 책임져야지 하는 그거하고는 완전 정반대로 가니까 너무 괴로웠는데, 어느 날 성경을 보는데 느브갓네살 왕에 대한 이야기를 좀 보게 됐습니다. 그 이야기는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고 몇 번 읽었던 이야기인데도 그날은 좀 나에게 좀 특별하게 들렸습니다. 이 느브갓네살 왕이 그 바벨론 왕궁을 걸으면서 자기가 왕인 것을 굉장히 이렇게 긍지를 가지고 있었지 않습니까? 이 바벨론 왕은 나의 능력으로, 이 바벨론 도시는 내 능력으로, 내 권세로 내가 통치한다. 내가 왕이다. 이런 마음이 있으면서 그 바벨론 그 왕궁을, 지붕을 거니면서 그런 말을 혼자 중얼거리고 있었는데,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와서 네 자리는, 네 왕은 폐해질 것이고 너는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에서 소처럼 풀을 뜯어 먹으며 네 몸은 이슬로 젖을 것이고 네 머리는 길어서 독수리 털처럼 될 것이고 네 손톱은 짐승의 새의 발톱처럼 될 것이다. 이제 그 말이 들려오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느브갓네살 왕은 그 왕에서 쫓겨나가지고 들에서 정말 짐승처럼 소처럼 풀을 뜯으며 온몸이 밤 이슬에 맞으며 머리가 길어나는데도 독수리 털처럼 머리가 길어나는데도 머리를 그냥 빗을 줄도 모르고 새의 발톱처럼 됐는데 그 깎을 줄도 모르는 그 왕이 가졌던 그 총명, 지혜로움, 한마디로 내가 잘나서 내가 똑똑해서 이 바벨론 성을, 이 도시를, 이 나라의 왕이 됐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그 느브갓네살 왕의 그 총명함을 쏙 빼니까 좀 왕으로서 그 산의 진미를 그 맛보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그 어떤 것이 맛있고 음식은 이렇게 먹어야 된다는 걸 아는데 그 총명이 빠지니까 소처럼 풀을 뜯어 먹는데도 사람이 풀을 먹어야 되는지 음식을 다른 음식을 해 먹어야 되는지 그런 분간을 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온몸에 이슬에 젖었는데도 왕궁에 살면서 밤이면 따뜻한 이불을 덮고 그렇게 잠을 잤을 텐데 서리가 내리는데 이슬이 내리는데 그것을 밤이 되면 뭐 바위 밑이나 나무 밑에 피할 줄도 모르고 짐승들처럼 그 짐승의 마음을 가지고 이슬을 다 맞아가면서 그렇게 살더라 말입니다. 그러다 7년이 있다가 하늘을 우러러보면서 하나님, 내가 교만했습니다. 내가 왕으로 산 것이 내가 잘나고 내가 똑똑해서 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총명이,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입히셔서 내가 이 왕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그걸 깨달으면서 하나님의 총명이 쏙 들어오면서 다시 왕으로 복귀를 하고 자기를 떠났던 신하들이 또 관료들이 막 돌아와 가지고 다시 그 왕의 위엄을 이제 살아갔던 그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나는 정말 내가 10년 동안에 내가 이렇게 살았지만은 나는 내 가족을, 내 아내를 내가 행복하게 할 거라고 나는 생각을 했습니다. 내 아내를, 나를 만나서, 당신을 만나서 행복했다. 그리고 나는 정말 내가 아내를 내가 행복하게 해줄 수 있어. 내 아이들에게 그 누구 집에 태어난 아이들보다 내 교육이나 여러 가지 면으로 아이 다 자랐을 때 아빠 엄마를 만나서 내가 행복했다는 그런 말을 꼭 들으려고 하지 않았지만 내가 그렇게 키우고 싶었는데 내 형편은, 내 경제 상황은 정반대로 가더란 말입니다. 그렇게 살다가 어느 날 하나님이 정말 내 건강을 한번 쏙 빼니까, 느브갓네살 왕의 총명을 빼니까 짐승처럼 밖에 살듯이 하나님이 내 건강 하나 싹 빼앗아 가니까 내가 아내를 위해서, 우리 아이를 위해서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정말 그렇게 직장생활 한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입히셔서 내가 아내도 위하고 아이도 위할 수 있었는데, 나는 하나님 없이 내가 내 지혜로 내 능력으로 내가 똑똑해서 내 아내를 행복하게 해줄 수가 있고 우리 아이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한 겁니다. 근데 어느 날 그 느브갓네살 왕의 그 이야기를 읽으면서, 맞아, 그 느브갓네살 왕이 정말 교만하고 거만한 마음이 들어와 가지고 자기가 왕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왕을 시켰고 왕을 될 만한 지혜나 능력을 줬는데 그것을 잊어버리고 내가 왕이다. 내가 내 권세로 내 능력으로 이 도시를 다스리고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 그 마음이 들어오자 하나님 그 마음 쏙 빼가버리니까 짐승처럼 이슬을 맞으면서 머리가 정말 길어나서 독수리 털처럼 됐는데도 머리 하나 손질할 줄도 모르지 않습니까? 손톱이 길어나서 새의 발톱처럼 됐는데 그 깎을 줄도 모르고, 소가 풀을 뜯어먹지 사람이 <laughs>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었는데도 맛있는 음식을 어떻게 먹는지 무엇을 먹었는지조차도 기억을 못하게 그 총명이 빠져버리니까 그렇게 된 것처럼, 하나님 내 건강 하나 이렇게 쏙 빼가니까 내가 우리 가족을 위할 수가 없고 내 아내를 위할 수 없는 그 사람인 것을 내가 어느 날 보게 됐단 말입니다. 그걸 보는데 내 마음에서 정말 마음이 확 무너지면서 마음이 참 편안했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나는 어떻게 해든 내가 이 병을 빨리 나아가지고 약을 먹든지 뭐 한의원을 갔든지 민간요법을 하든지 어떻게든 이 병을 나아가지고 빨리 내가 우리 가족을, 우리 아내를 위해서 내가 열심히 일해야지 했는데, 하나님이 네가 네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야. 내 능력으로 나에게 은혜를 입어야 돼. 그 마음 하나 내가 알게 됐단 말입니다. 그러면서 마음이 다 풀어지더라고요. 마치 그 야곱이 자기 아내 라헬을 위해서 14년을 일하고 이제 14년을 일했기 때문에 자기 마음에 가장 큰 것은 자기 생명과도 같이 소중하게 여겼던 것은 라헬과 요셉이었단 말입니다. 근데 자기 형을 만나러 이제 가는데 자기 형이 온다 하니까 그때 자기 그 야곱의 마음이 드러나는 거잖아요. 제일 앞에는 짐승을 세우고 그 다음에 레아와 아이들 세우고 가장 마지막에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라헬과 요셉을 딱 측근에 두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막 사람들 죽고 하면 라헬하고 요셉은 자기가 끝까지 자기가 책임지려는 하는 그 마음이 굳은 마음으로 있는데 하나님이 그 야곱의 마음을 하나씩 하나씩 무너뜨려 갔습니다. 그 자기가 사랑했던 걸 라헬을 그 베냐민을 놓다가 죽게 하고, 그 요셉은 자기 형이 양을 치는 거 보러 갔다가 잡혀가게 하고, 나중에 이제 그 가나안에 흉년이 들어가지고 지금 먹을 게 없으니까 그 양식을 구하러 갔는데 시몬이 볼모로 잡혀가지고 나중에 베냐민을 데려오라 하니까 지금 베냐민은 내어놓을 수 없는 마지막 야곱의 자존심, 내가 내 아내 라헬도 잃었고 내가 가장 아는 요셉도 내가 잃었고 이 베냐민 하나 잡고 있는데 이 베냐민도 내놓으라 하니까 그걸 못 내놓잖아요. 그 나중에 유다가 아버지, 내가 우리가 왔을 때 바로 양식을 구하러 갔으면 두 번이나 갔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때 가나안의 그 양식이 빠듯하게 야곱의 식구들이 빠듯하게 포도시 먹고 살 정도만 있어도 절대 야곱은 베냐민을 안 내놨을 거란 말입니다. 근데 그 좀 빠듯하게도 안 되니까 이제 죽을 때까지 오니까 그때 어쩔 수 없이 베냐민을 내놓으면서 내가 내 자식을 잃으면 잃으리로다 하면서 그 마지막 자식을 내어놓으면서 나중에 큰 양식을 만나러 야곱이 갔던 것처럼 마지막까지 나는 내 가족을 내가 위하지 않으면 누가 위해? 내 아내를 내가 책임지지 않으면 누가 책임져? 이 마음, 야곱이 마지막까지 베냐민을 거머쥐고 있었던 그 마음이 내 마음에 가득 차 있었는데 느브갓네살 왕이 정말 이 왕이 된 것은 내 능력이나 내가 잘나서 내 지혜가 내가 똑똑해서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내가 왕이 유지되는구나, 그걸 깨달으면서 다시 총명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총명이 들어오니까 다시 왕으로 복귀가 되고 자기를 떠났던 신료 관료들이 다 돌아오게 되고, 그때만 해도 자기가 직책을 세우는 것마다 그 사람이 일을 잘하니까 그 내가 혜안이 있고 내가 보는 미래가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맡은 곳에 내가 적당한 때에 그 사람을 앉히니까 일을 잘하지, 그렇게 생각했는데 보니까 사람 하나하나 세우는 것도 하나님이 다 그 적재적소에 그 사람을 세울 만한 혜안을 그 미리 보는 눈을 그 느브갓네살 왕에게 줬다는 거잖아요. 내가 지금 아내를 위하는 것도 내 자식을 위하는 것도 하나님이 나에게 건강을 주고 지혜를 줘야 내가 직장생활도 하고 월급도 받고 하는 거지, 내가 잘나서 하는 게 아니다. 이 마음이 들어지니까 마음이 다 이렇게 비워지면서 정말 편안해졌단 말입니다. 다윗이 압살롬의 모함을 받아서 압살롬이 반역하면서 아들이 반역하니까 아버지가 놀래가지고 막 도망을 가잖아요. 도망을 가면서 나중에 기드론 시내까지 도망을 갔는데 그때 갔을 때에 왕은 정신없이 막 그 신하들하고 도망을 갔는데 나중에 사독이나 레위 제사장들이 법궤를 안 가지고 간 겁니다. 다윗이 왕이 도망가면서 그 법궤를 급히 기드론 시내에 딱 갖고 가니까 거기서 이제 다윗이 그 법궤를 보면서 이 법궤를 다시 도성으로 옮겨놔라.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입히면 내가 다시 돌아와서 그 도성에서 법궤를 볼 것이고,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나를 왕으로 세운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하나님이 선하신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다윗은 내가 그 법궤를 꼭 붙잡아야 돼. 내가 왕자리를 내려놓을 수 없어. 난 쫓겨날 수 없어. 막 이런 마음이 아니고, 하나님이 기뻐하면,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입히시면 내가 도성으로 다시 돌아가서, 압살롬이 지금 반역하지만 하나님 나의 왕 된 것을 기뻐하면 내가 다시 돌아가서 이 법궤를 볼 것이고, 하나님 나를 왕자를 폐하면 나 이 왕이 될 수 없다. 정말 내려놓은 사람들의 마음을 이 다윗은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내 마음에서 하나님이 정말 나에게 건강을 주시면 내가 건강해질 수가 있고, 하나님 나에게 건강을 안 주면 내가 정말 느브갓네살 왕처럼 이렇게 짐승의 마음을 가지고 내가 여전히 내가 가족을 위한다는 마음으로 여전히 내가 아내를 위해야 행복하던 이 마음, 짐승의 마음으로 내가 살아갈 수밖에 없었구나. 10년 만에 깨달은 것은 정말 이거 하나 정말 깨달았어요. 내가 많은 힘듦도 있었고 고통도 있었고 너무너무 힘들었지만은 하나님 이 10년 동안에 나를 공황, 불안, 우울, 불면, 강박에 딱 가다 놓고 마지막쯤에 요것을 한번 보게 하셨단 말입니다. 그러면서 내 마음에 이렇게 다 내려놔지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 아내를 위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 아이를 위해야 우리 아이가 행복해하고, 하나님이 내 아내를 위해야 내 아내가 행복해지는구나. 내가 위해한다고 위해지는 게 아니구나. 이것을 알게 되면서 내 마음 편안해졌단 말입니다. 몇 달 있다가 이제 전홍준 박사님을 만나게 됐단 말입니다. 그 전에 예를 들어서 내가 전홍준 박사님을 만나러 갔다면 난 전홍준 박사님이 말하는 이 단식과 생체식을 통해 가지고 내 병이 완치된다는 것을 난 결코 결단코 받아들이지는 않았을 겁니다. 저도 꽉 막힌 사람이 돼가지고 내가 아는 범위 안에서 말이 들려올 때 열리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런 단식과 생체식을 통해 가지고 피를 맑게 하고 장을 해독해 가지고 세포의 기능이 정상화되면서 이 스트레스 호르몬을 정상화시켜서 병이 낫는 이런 논리는 제게 맞지 않단 말입니다. 얼마 전에 어떤 분이 전화가 왔습니다. 30대 딸을 둔 어떤 어머니가 전화가 왔는데, 우리 딸이 정말 똑똑하고 잘났는데 딸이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아무리 약을 써도 안 되는데 내가 당신 유튜브를 들으니까 한의원에 가서 용한 한의원에 가서 병이 나았다라고 들었는데 그 한의원을 좀 소개시켜 줄 수 있느냐, 그런 이제 전화가 왔었습니다. 그분이 제가 이제 영상 하나만 봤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저는 한의원에 가가지고 안 돼가지고 다시 또 양의원 병원약을 먹었다가 지금 이런 형태로 완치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그분에게 제가 한의원에 갔었는데 병명은 제대로 이렇게 진단을 내렸는데 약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장을 해독하고 장의 염증을 없애고 세포를 활성화시켜서 정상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분이 못 알아듣는 거예요. 나는 그 20년 전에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이런 이야기 알아들었으니까 20년 후에 지금 많은 유튜브에 많은 건강 정보들이 넘쳐나고 이런 이야기가 들을 법도 한데 지금도 이런 이야기를 이해를 못 해가지고 아 그렇습니까 하고 이제 끝내고 보니까 아 그건 아니다 싶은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년 전에 저는 이런 이야기 들었을 때 이런 어떤 내 마음에 내려놓는 마음이 없었더라면 나도 이분처럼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그 좋은 약이나 귀한 어떤 치료제를 나에게 먹어야지 이렇게 할 건데 내 마음이 다 내려놓고 나니까 비로소 그때 내게 맞는 마음이 아니라 내게 또 내가 원하는 마음이 아니라 내가 원치 않는 해답이었는데 그 이야기가 솔솔 들어오면서 지금 내가 완치되고 재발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었단 말입니다. 계속되는 이야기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